이제 성안으로 왔습니다. 요 낙엽송 숲길을 좀 보려고 촬영하던 그곳에서 쌍거북이 돌탑으로 왔는데 성안에 와서 이제 성안 저수지를 담고 있습니다. 여기가 미륵바위 되겠습니다. 이제 능선에 올라와서 편안한 길을 걷겠습니다. 소림사 어, 바꿨네, 새 걸로. 일 킬로미터가 참 힘들었습니다. 이제 완만한 길을 가면 되겠습니다.
소림사에서 새벽에 출발해서 여기 쌍거북이 돌탑 가기 전에 요 저만하는 멋진 조망터가 있죠. 여기서 하이퍼랩스로 일출과 그 다음에 다른 폰으로는 또 이제 운해를 한번 찍어봤습니다. 그것도 멋지게 편집해서 한번 올려볼 건데, 이제 여기서 촬영을 마무리하고 쌍거북이 돌탑으로 저기 약사암 종각 보이죠? 여기도 사진 찍으면 잘 나옵니다. 저 위에 저기가 쌍거북이 돌탑인데 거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요리 내려가면 됩니다. 네, 지금 아까 촬영하던 그곳에서 쌍거북이 돌탑으로 왔는데 지금 저 서쪽하고 남쪽에서 지금 안개가 막 밀려오면서 지금 약사암이 곰탕되기 직전입니다. 지금 안 찍으면은 한 일, 이 분 뒤면은 바로 곰탕이 돼버리겠네요. 여기 주위에 쫙 밀려오고 있습니다. 정상 쪽에는 지금 오신 분들이 다 갔는지 안 보이네요. 지금 촬영을 많이 오셨네요. 쌍거북이 돌탑에서 순식간에 곰탕이 되더니만 한 십여 분을 기다려도 열리질 않네요. 이럴 경우에는 뭐 삼십 분, 한 시간 기다려도 잘 안 열리는 경우가 많은데 오늘 날씨가 계속 흐림으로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정, 일단 정상으로 한번 가보고, 그리고 약사암도 가야 되는데 그것도 안 열리면은 어쩝니까? 일단 가겠습니다. 지금 쌍거북이 돌탑에서 나와서 헬기장 쪽으로 가고 있는데 안개가 가득 차서 지금 운치가 있네요. 뭐 혹시나 이런 날은 초행이신 분들은 길 잃을 염려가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. 저는 뭐 뻔질나게 와가 금오산 구석구석 다 알기 때문에 그런 걱정 안 해도 됩니다만, 네, 지금 정상 쪽에 요 큰 솔나리가 아주 활짝 폈습니다. 지금 비가 최근 며칠 오다 보니까 좀 싱싱하진 않은데 여기에 뭐 개미도 있고 뭐 벌레들도 있고 그죠. 그래도 아주 예쁘게 폈습니다. 네, 드디어 정상에 왔습니다. 지금 완전 곰탕인데 이십오 년 어, 서른세 번째 팔십팔 주 연속 지금 금오산 클린 산행을 정상에 도착했고요. 지금 곰탕이라서 이거 주위가 하나도 안 보이는데 쌍거북이 돌, 돌탑에서부터 지금 곰탕이었죠. 주위 청소 간단히 하고 저 뒤쪽에 가봐도 지금 그 약사암 view는 안 보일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정상석 뒤로 오면은 백합이 예쁘게 피습니다. 요것도 한번 보고 가십시오.
여기 정상에서 쓰레기 좀 줍고 정상 뒤쪽 지금 약사암 조망을 보려더니 아까 살짝 보여주더니만 더 이상은 안 보여주네요. 그래서 일단 약사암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약사암에 왔는데 약사암에서도 뭐 아직 곰탕이어서 지금 쌍거북이 돌탑도 잘 안 보이고 요 위에 정상 저기 이제 좀 살짝 벗겨지긴 합니다만은 여기 한번 둘러보고 사진도 찍고 다시 정상 가서 요 밑으로 보는 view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방울이를 보러 가겠습니다. 방울아 안녕 안녕. 아이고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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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아 왔다 형아 형아 안녕. 약사암에서 지금 운해에 다시, 다시 갇히기 전에 종각을 한번 사진에 담아 보고 있습니다. 요렇게 찍으시면 됩니다. 요 앞에 여기에 사람 딱 서시고 어, 사 대 삼으로 세로로 찍으시면 아주 잘 나옵니다. 정상에서 약사암 들렸다가 곰탕이라서 다시 정상 가지는 않고 이제 성안으로 왔습니다. 요 낙엽송 숲길을 좀 보려고. 지금이 가장 풋풋할 때고 이제 팔월 달을 지나면은 이 풀들이나 위에 낙엽송도 약간 또 가을을 맞이하겠죠. 그러면 조금 보기 안 좋은데 지금 가장 좋을 때니까 요 낙엽송, 성안 낙엽송길을 구경하러 오십시오. 그리고 저 저수지도 한번 보고 그렇게 다시 소림사로 내려가겠습니다. 성안에 와서 이제 성안 저수지를 담고 있습니다. 여기도 보면 지금 비가 많이 온 뒤로 깨끗해졌습니다. 여기 오면은 저수지 안에 고목도 있고 하기 때문에 아주 분위기가 좋죠. 반영도 지금 상당히 예쁩니다. 아침에는 이곳 소림사에서 올라왔는데 지금 그 올라오는 바위 구간 몇 군데가 상당히 미끄럽습니다. 비가 온 뒤라서. 그래서 내려가는 건 사, 사실 더 위험하죠. 그래서 요 한 삼백 미터 내려가면 굴암사로 내려가는 길이 있거든요. 그리로 가서 또 저번같이 또 하는 수 없이 그래 가, 가도록 하겠습니다. 내려오다 보니까 여기 등산로 옆에 네, 저 사과 주스인가 뭔가 다 보신 분들이 아유 버리고 갔네. 이런 거 버리지 마시고, 그죠? 요것도 다 주워 가겠습니다. 이제 굴암사 방향으로 하산했습니다. 여기서부터 금오산 정상은 이 점 구 킬로미터입니다. 여기서 다시 저는 차를 가지러 소림사로 올라가겠습니다.
요 지난번에 왔을 때도 이 도로 걸어 올라가다가 와, 너무 지쳐서 배낭도 버리고 쓰레기 봉투도 버리고 요 밑에 여기서 그냥 맨몸으로 걸어 올라갔죠. 이번에는 메고 들고 그래 올라가 보겠습니다. 오늘은 이 주 전과 같이 소림사에서 출발해서 정상 갔다가 쌍거북이 돌탑 갔다가 약사암 갔다가 하산 또 굴암사 쪽으로 해서 똑같은 코스로 왔습니다. 정상 쪽에서 쓰레기가 좀 나왔고 지금 쓰레기는 요만큼 나왔습니다. 의외로 많이는 안 나왔는데 네, 뭐 큰 비가 오다 보니까 낙엽 속에 숨어있던 그런 쓰레기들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. 오늘 아침에도 저도 일출산행 출발하면서도 참 많은 고민했습니다. 어제 폭포, 폭포 할딱고개까지 쓰레기 한가득 한 봉지 줍고 나니까 어제 체력이 비도 맞고 해놓으니까 체력이 많이 딸렸거든요. 그래서 주등산로 갈까 고민 많이 하다가 소림사에서 출발해서 최단 코스로 올라가서 일출 보고 왔습니다. 자, 이십오 년 서른세 번째 팔십팔 주 연속 금오산 클린산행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